안녕하세요, 바이키 양재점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모델은 거스토 코브라 프로 팀 에디션 모델입니다. 제가 소개는 많이 해드렸는데요. 오늘도 화이트 색상을 조립하게 돼서 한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울테그라 모델이고요. 울테그라 전동이죠. 그리고 사이즈는 small 사이즈입니다. small 사이즈고 색상은 화이트입니다. 화이트 색상은 이렇게 약간 골드빛의 이 거스토 데칼이 들어갑니다. 깔끔하면서도 아주 세련된 느낌을 줍니다. 바테까지 이렇게 하얀색 포인트가 들어가서 아주 깔끔하게 이쁘게 나옵니다. 핸들부를 보시면 울테그라 DI2 레버 들어가고요. 거스토 기본 handlebar mount 속도계 및 밑에 라이트를 달 수 있는 이 mount bracket이 기본 포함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일체형 카본 일체형 handlebar 들어가고요. 안장은 프롤로고 디멘션 안장이 들어가고요. 이 가운데가 시원하게 뚫려 있어서 전립선 보호 기능이 있는 그런 기본 안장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seat post는 27.2, 이 모델은 올라운드 모델이기 때문에 C4가 원형으로 들어갑니다. 휠은 어택 50mm 카본 휠이 들어가고요. 기어비는 50234 그리고 11에 34 이렇게 1대1 기어비가 들어갑니다. 프레임은 뭐 많이 말씀드렸다시피 T1000 프레임이고요. UCI 인증받았고 ILC 진동 저감 기능이 들어갔습니다. 자, 이렇게 화이트 색상 한번 보시면 전체적으로 깔끔한 느낌입니다. parts는 전체가 블랙이고 차체는 이렇게 화이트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화이트 프레임에 골드 decal, 자, 이런 느낌입니다. 이 모델은 내일 오전에 출고될 예정입니다. 이 모델이 아주 깔끔하고요. 디자인 이쁘게 잘 나왔습니다. 키가 172 넘으신다 그러면 small 사이즈 타시면 되고요. 거스토 코브라 프로 팀 에디션 가격대가 400만원대입니다. 울테그라 전동 구동계 들어가고 full carbon, 전체 full carbon이 들어가고요. 전체 무게는 7kg 후반대가 나옵니다. 자, 이상 거스토 코브라 프로 팀 에디션 출고 모델에 대한 소개였고요. 이 모델이 필요하시거나 궁금하시면 매장으로 전화 주시거나 방문하셔서 상담 받으시고 구매 예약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거스토 코브라 프로 팀 에디션 모델에 대한 소개였습니다. 감사합니다.